이번 시간에는 눈 건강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눈 건강을 유지하려면 다양한 습관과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눈 건강을 챙기는 데 도움이 되는 방법입니다. 규칙적인 안구 운동. 긴 시간 동안 화면을 바라보거나 독서를 하는 경우 20분마다 20초 동안 눈을 쉬게 하고 약 6m 이상 떨어진 곳을 보세요. 적절한 조명. 충분한 조명이 있는 장소에서 일하고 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조절하세요. 화면 밝기와 주변 조명을 조절하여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사용. 햇빛에 노출될 때는 모자나 선글라스를 착용하여 눈을 보호하세요. 자외선은 눈 건강에 해를 줄 수 있습니다. 좋은 안경 및 렌즈 사용. 시력이 나빠지면 적절한 안경이나 렌즈를 사용하세요. 잘못된 안경이나 렌즈는 눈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장시간 스마트폰 사용으로 눈 건강 지키는 방법. 20 규칙 준수. 20분 동안 스마트폰 화면을 바라보고 있다면 20초 동안 눈을 쉬게 하고 20피트 약 6m 이상 떨어진 곳을 바라보세요. 스마트폰 화면 밝기 조절. 스마트폰 화면의 밝기를 주변 환경에 맞게 조절하세요. 너무 밝거나 어두운 화면은 눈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 활용. 스마트폰에서 제공되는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을 활용하거나 서드 파티 앱을 설치하여 눈의 피로를 줄이세요. 글꼴과 화면 크기 조정. 글꼴 크기와 화면 크기를 조절하여 편안한 글씨를 읽을 수 있도록 하세요. 너무 작거나 큰 글씨는 눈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읽기 거리 유지. 스마트폰을 읽을 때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고 눈과 화면 사이에 각도를 최대한 20대 샘표 30도로 유지하세요. 규칙적인 눈 깜빡임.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자주 눈을 깜빡이세요. 눈 깜빡임이 적을 경우 눈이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눈 운동. 시간이 지날수록 눈이 피로해질 수 있으므로 정기적으로 눈을 움켜잡고 풀거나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눈을 움직여 근육을 이완시켜주세요. 장시간 컴퓨터 사용으로 눈 건강 지키는 방법. 화면 밝기와 대비 조절. 화면의 밝기와 대비를 조절하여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너무 밝거나 어두운 화면은 눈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조명. 컴퓨터 주변에 충분한 조명을 유지하고 화면의 반사를 최소화하세요. 환경의 밝기와 화면 밝기 간의 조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 활성화. 일부 모니터와 스마트폰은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 기능을 활성화하여 눈의 피로를 줄이고 수면 품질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깜박임 최소화. 화면 깜박임이 눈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깜박임이 적은 모니터를 선택하거나 깜박임을 줄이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세요. 눈알 운동. 정기적으로 눈을 움켜잡고 풀거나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눈을 움직여서 눈의 근육을 이완시켜주세요. 눈 건강에 좋은 음식. 당근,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시각 기능을 강화하고 안구 건강을 촉진. 시금치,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황반 변성을 예방. 블루베리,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시력을 강화. 연어 및 지방성 물고기, 오메가3 지방산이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 건조한 눈을 예방. 계란, 루테인과 제아잔틴, 비타민 O, 비타민 D, 아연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눈 건강을 지원. 오렌지와 기타 산성 과일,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눈 건강에 도움. 양파와 마늘, 살리실로신과 크로실로신이라는 화합물이 눈 건강을 촉진. 이번 시간에는 눈 건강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